샬롬 오피셜 간사입니다. 오늘은 씨편3편 20회. 와우! 근데 10회 특집 때는 저희 회 먹었었는데 오늘은 뭐 없어요, 간사님?
아, 오늘도 먹어야죠.
아, 진짜요?
네, 거기 지금 회 있잖아요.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네네네, 거기 회 20개.
아, <laughs> 20개 이런 너무 잘 차려놓으셔서 뭐부터 먹어야 될지 참 고민이 되네요.
거의 참치 대뱃살 먼저 드세요.
대뱃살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그거 새우.
아, 이거 새우예요?
네. 그거 멍게인데요, 멍게.
요거 참치 대뱃살 맞죠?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 낙지였어요.
<laughs> 맛과 재미와 여러분이 있는 씨편3편 20회. 20회까지 함께해준 우리 시맨들 최고예요! 코로나19가 우리의 일상을, 대한민국을, 전 세계를, 전 우주를 뒤바뀌게 한 만큼 우리 CCC 사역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죠. 온라인으로 QT 모임은 물론 기도 모임, 성경 필사, 신앙 토크, 동아리 홍보, 미션허브를 통한 신입생 사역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하며 내 방 컴퓨터 앞자리를 지키고 있는 우리 씨맨들이라고요. 코로나19, 네가 우리를 막아도 우리의 순모임은 절대 막을 수 없지.
네, 영상 순모임은 서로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얼굴을 보고 또 근황을 알게 되고 그렇게 서로 중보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숙명여대는 스카이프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스카이프에 들어가서 통화 참가 이렇게 누르면 제 얼굴에도 <laughs> 참가를 하면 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서로의 얼굴이 아주 잘 보이며 거의 대면하여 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시민분들 영상 순모임 함께해요.
전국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영상 순모임. 새로운 사역에도 금방 적응하는 우리 능력자 씨맨들 리스펙! 앞으로 남은 시간 몸은 모이지 못해도 마음은 더욱 하나가 돼보자고요. 현재 CCC 해외 선교부 GSM에선 아메리카나, 이집트가나, 아르가나, 파라과이가나, 에이집트 가자 가자! 총 두 팀으로 이루어진 이번 A6는 A팀은 이집트 가나, B팀은 아르헨티나 파라과이로 간다는 거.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풍삼 묵상이 사도행전인 거 과연 우연일까요? 풍삼으로 사도행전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 보면 바울의 선교여행을 이어나갈 주인공은 바로 너! 아니 나라는 것을 알게 될걸요? 특별히 A6를 경험한 먼 나라 순장님들의 이야기를 좀 보세요.
멋진 축복이자 하나님께 받는 레슨 같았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면서 우리가 우리의 캠퍼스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기회였어.
A6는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제자화를 위한 탁월한 전략이었어.
A6는 사랑과 구원의 전달자들이었어.
지원은 3월 31일까지 순장노트에서, 문의는 카톡 풀친 혹은 인스타 CCC 미션으로. 지금 심장이 콩닥콩닥 거린다면 A6.
DANG.
당다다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밌는 밴드의 전준호 간사입니다. 여러분, 끝없는 학점 전쟁에 스펙 전쟁, 취업 전쟁까지 대학생이 되면 좀 더 자유를 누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부담감만 커지신다고요? 알바도 공부도 연애도 열심히 잘 하고 싶었는데 모든 게 맘처럼 잘 안 된다고요? 좋은 소식 전하러 왔습니다. 의기소침, 무기력증, 부담감에 빠져있는 여러분을
뚝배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주님씨, 우리 주님씨, 우리 주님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우리 주님씨, 우리 주님씨, 우리 주님씨. 우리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 응원하고 계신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옛날 옛날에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망망대해 같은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절체절명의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적진에는 거대한 성과 신식 무기로 무장한 적군, 거인들까지 있었어요. 그의 스승인 모세도 이미 죽었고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야 한다는 부담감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음을 강하게 먹어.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내가 어디 가든지 함께 해줄게. 그래도 실수가 두렵다고요? 마음의 상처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힘들다고요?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내가 다 받아줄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짐을 함께 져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높으신 신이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할 것 같다고요? 천만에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공감하시고 우리랑 같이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응원은 성경 속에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런 응원에 힘을 얻었던 사람들의 감사의 고백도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대학 생활이 힘들고 외롭고 부담스럽다고 느껴질 때마다 여러분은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응원과 격려를 아끼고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네, 우리 잼밴도 계속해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잊지 마세요.
응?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DANG 당당당당당당당. 감사합니다.
요즘 계획된 스케줄이 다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죠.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하기로 했던 더 아름다운 결혼 세미나도 4월 18일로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인원도 더 모집한다고 하니 신청 못하셨던 분들 다시 신청하러 가볼까요? 그럼 다음 주에도 CCC의 모든 소식을 들고 올게요. 그때까지 샬롬!